열왕기하 5장 찾겠습니다. 열왕기하 5장 18절, 17절부터 제가 읽겠습니다. 나아만이 가로되 그러면 청컨대 노새 두 마리의 실을 흙을 당신의 종에게 주소서. 이제부터는 종이 번제든지 다른 제사든지 다른 제든지 다른 신에게는 드리지 아니하고 다만 여호와께 드리겠나이다. 오직 한 가지 일이 있사오니 여호와께서 당신의 종을 사유하시기를 원하나이다. 곧 내 주인께서 림몬의 당에 들어가 거기에서 숭배하며 내 손을 의지하심에 내가 림몬의 당에서 몸을 굽히오니 내가 림몬의 당에서 몸을 굽힐 때에 여호와께서 이 일에 대하여 당신의 종을 사유하시기를 원하나이다. 엘리사 가로되 너는 평안히 가라. 저가 엘리사를 떠나 조금 진행하니라. 질문에서 나아만이 림몬의 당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이해를 해 주신 것인가요? 예를 들면 그리스도인이 제사 자리에 가서 절은 하지 않되 함께 그 자리에 참석은 하는 것 같은 의미로 받아들이면 될까요? 아니면 단호하게 군대 장관의 자리를 내려놓고서라도 단호한 신앙의 자세를 유지해서야만 했던 것인가요? 이거 참 좋은 질문이잖아요. 생각해 볼 만한 좋은 질문입니다. 이제 나아만은 요단강에 7번 들어갔다 나옴으로 문둥병이 깨끗하게 나아버렸어요. 그걸 뭘 알았냐면, 야, 여호와만 참 하나님이구나 하는 걸 알았습니다. 그래서 17절에 말한 대로 이제 나는 다른 신에게 제사 드리지 않고 여호와에게 하나님께만 제사 드리겠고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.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. 그런데 이제 찝찝한 게 하나 있는 거예요. 아, 내가 이제 아람에 가서 아람 왕이 이제 림몬의 당, 이제 우상의 단에서 이제 우상을 섬기는 우상의 단에 들어가서 내 손을 의지하기 때문에 내가 림몬 당에서 이제 왕은 우상 숭배하기 위해서 몸을 굽히는데 자기도 이제 이렇게 왕이 몸을 굽히니까 자기도 이렇게 조금 굽히게 되잖아요. 자기는 하나님을 섬기는데 이거 아니라는 걸 알면서도 고개를 숙이게 되니까 찝찝하다 그 말입니다. 그래서 뭐라 했냐면은 오직 한 가지 일이 있으니 있사오니 여호와께서 당신의 종을 사유하시기를 원하나이다. 용서해 주기 원합니다. 그 말이잖아요. 왜냐하면 양심에 꺼리끼기 때문에 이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이게 고개를 본의 아니지만은 왕이 고개를 숙일 때 왕을 부축해야 되니까 같이 고개를 숙이게 되니까 분명히 다른 사람도 똑같이 아, 나아만은 똑같이 림몬 당에서 우상 숭배한다고 이길 수밖에 없잖아요. 볼 때 자기 속은 아닐지라도. 그러니까 이제 이걸 이게 마음에 꺼리끼는 거예요. 꺼리끼지 않으면은 사유하시기를 원하되 말 할 수 없잖아요. 그러니까 나아만은 이것이 꺼리낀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. 그런데 내 마음은 그것이 아니니까 하나님이 이건 내가 잘못인 줄 아는데 이걸 용서해 주시기 바란다. 이렇게 그걸 18절에서 계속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질문 내용은, 아니 이걸 군대 장관 자리 탁 내려놓고서 <clears throat> 단호하게 목이 날아가더라도 이제는 나는 그렇게 안 하고 이렇게 하는 것이 더 좋은 것이 아니었겠느냐. 물론 그렇게 할 수도 있죠. 그런데 여기서 하나 좀 생각해 볼 것이, 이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생각하셨을까? 근데 먼저 아셔야 될 것은 이 나아만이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고 이방인이잖아요. 이방인인데 이제 비로소 여호와가 참 하나님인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하나님이 용서해 주기를 원하신다, 이렇게 말을 했는데 그 뒤에 19절에 보면은 엘리사 가로되 너는 평안히 가라. 엘리사가 평안히 가라. 자, 왜 이 말을 했을까요? 자, 이거 보면은 나아만이, 그러면 이제 잘 생각해 봅시다. 나아만이 가서 이제 아람으로 가서 어떻게 했을까? 자신이 이제 왕을 의지해서 이렇게 고개를 숙일 때 계속 찔렸을 겁니다. 그렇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든 간에 벗어난 것이 맞을 겁니다. 그래서 누가복음 4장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 나아만 장군을 예를 딱 들어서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. 그가 끝까지 신앙생활을, 주님을 향한 신앙을 확실하게 가지고 있었던 것이 맞을 겁니다. 그러니까 주님이 칭찬하는 사람 중에 나아만을 딱 들고 있거든요. 한번 잠깐 찾아봅시다. 누가복음 4장 25절 제가 읽겠습니다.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엘리야 시대에 하늘이 새해 6달을 닫히어 온 땅에 큰 흉년이 들었을 때에 이스라엘에 많은 과부가 있었으되 엘리야가 그중 한 사람에게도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시돈 땅에 있는 사렙다의 한 과부에게 뿐이었으며 또 선지자 엘리사 때 이스라엘에 많은 문둥이가 있었으되 그 중에 한 사람도 깨끗함 얻지 못하고 오직 수리아 사람 나아만뿐이니라. 이게 주님께서 여기 엘리야 시대 때 참 과부가 그렇게 많았는데 시돈 땅에 있는 사렙다 한 과부만 하나님의 도우심을 입었다. 하나님의 아주 큰 도움을 받았습니다. 그리고 성경 기록되어 있잖아요. 그리고 이제 엘리사 당시에도 이스라엘 땅에 문둥이가 많이 있었는데 시리아 사람, 수리아 사람 나아만만 고침받았다. 너무 나아만이 계집 여종의 전도를 받고 그 멀리까지 와서 고침을 받고 돌아갈 때 이 사람이 하나님에 대한 확실한 신앙을 가지고 있고 신앙이 크게 발전할 수 있는 사람이 확실합니다. 그래서 엘리사가 평안히 가라 그렇게 말했을 때 왜 평안히 가라고 했을까요? 지금 당장은 믿음이 조금 부족해 보이고, 그리고 저렇게 그 여호와 하나님이 하나님 줄 알았으면은 군대 장관 자리도 탁 내놓고 그냥 그렇게 용감하게 하면 죽을 텐데 저렇게 찝찝하게 말하는데도 찝찝하게 하잖아요. 확실하게 못하고. 그러니까 그렇지만은 여기 평안히 가라 이렇게 말했을 때는 시간 지나가면은 이 나아만이 정말 여호와 하나님을 향한 확실한 신앙을 가지고서 끝까지 잘 살 것을 정말 믿고 바랐기 때문에 평안히 가라 이렇게 말을 했을 겁니다. 그래서 그가 하나님만 섬기고 우상에게 고개도 안 숙이는 그런 식으로 발전된 걸 아마 알았을 거예요.
그러니까 평안히 가라 말씀했고 주님께서는 나아만을 여기에 신약 성경에 특별히 예를 딱 들고 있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나아만은 돌아가서 아마 아주 주님께 세게 기도했을 수 있죠. 하나님 제발 이거 좀 벗어나게 해달라고. 그래서 왕이 빨리 죽었을 수도 있고, 아이고 이제 해방이다 할 수도 있고, 어찌됐든 간에 여호와 하나님께만 경배하는 그런, 그리고 남의 눈치 안 보는 그런 신앙으로 발전된 것이 맞을 겁니다. 그래서 아마 엘리사는 나중에 그렇게 할 것조차 믿었는지 정확히는 알 수 없지만은 괜히 평안히 가라 이렇게 말할 리는 없잖아요. 그거 나중에는 정말 여호와 하나님만 섬길 것을 믿고 또 기도하고 또 그렇게 될 것을 정말 신뢰하고 바랐기 때문에 평안히 가라 그렇게 말을 했을 것이고, 그리고 하나님께서도 예수님께서도 이렇게 말씀하신 걸 봐서는 그가 나중에 좀 더 온전하고 굳건한 신앙을 가진 것으로 보입니다. 그래서 한 사람이 처음에 신앙 가지고 부족한 모습을 보인다 해가지고 에이그 저 그 믿음이 시원찮네 하면서 막 함부로 판단하고 그럴 것이 아니라 조금 기다려주는 것도 필요할 수 있습니다. 그가 생명 있는 믿음을 가졌다면은 확실하게 행동을 하고 그리고 이제 주님 길을 따라서 확실하게 살리라고 생각을 합니다.